여보, 오늘도 양파 드세요. 피 맑게 한대요.
알아요. 그런데 요즘 속이 자꾸 쓰려요.
건강에 좋다는데 왜 그러실까요? 더 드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이런 대화를 나누십니다. 건강을 위해 매일 먹는 양파가 오히려 불편함을 만들어내는 상황. 과연 무엇이 문제일까요? 양파는 오랜 시간 동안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특히 혈액순환 개선과 항산화 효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순환기내과 전문의에 따르면 양파의 건강 효과는 섭취 방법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국내 한 대학병원의 연구 결과를 보면 생양파를 과다 섭취한 시니어 그룹에서 위산 과다와 혈압 불안정 증상이 약 30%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양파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섭취 방식의 문제였습니다. 노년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50대 이후부터는 위 점막이 얇아지고 위산 분비 조절 기능이 약해진다고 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자극적인 생양파를 매일 섭취하면 위벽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양파의 주요 성분인 퀘르세틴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심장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퀘르세틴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 흐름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 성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내분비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생양파에 포함된 황화합물이 혈당 조절에는 도움을 주지만 공복 상태에서 섭취하면 위장 점막을 자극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시니어의 경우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이러한 문제가 더욱 명확해집니다. 60대 후반의 한 여성은 혈액순환 개선을 위해 매일 아침 생양파 반 개를 공복에 먹었습니다. 3개월 후 속쓰림과 함께 혈압이 오히려 불안정해졌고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가 말하길 양파의 항염증 효과는 분명하지만 관절 건강을 위해 먹는다면 조리된 형태가 더 안전하다고 합니다. 생양파의 매운 성분이 일부 시니어에게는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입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에 따르면 혈압약이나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시니어가 생양파를 과다 섭취하면 약효가 과도하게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어지럼증이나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양파를 아예 먹지 말아야 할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양파의 건강 효과를 제대로 얻으려면 섭취 방법을 조정하면 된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양파를 날 것 그대로가 아닌 적절히 조리해서 먹는 것입니다. 호흡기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양파를 가열하면 자극적인 황화합물이 부드러워지면서도 항산화 성분은 대부분 유지된다고 합니다.
또한 섭취 시간도 중요합니다. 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공복보다는 식사 후에 양파를 먹는 것이 위장 보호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음식물이 위벽을 감싸고 있는 상태에서 양파를 섭취하면 자극이 줄어듭니다. 양파의 양도 조절이 필요합니다. 노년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하루 반 개 정도가 시니어에게 적절한 양이라고 합니다. 더 많이 먹는다고 해서 효과가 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작용 위험만 높아집니다. 이제 양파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와 시니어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의 조언을 바탕으로 세 가지 핵심 원칙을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적정량 섭취입니다. 노년내과 전문의에 따르면 시니어에게 권장되는 양파 섭취량은 하루 반 개 이하입니다. 이는 약 50g에서 70g 정도의 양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는 이유로 한 개 이상을 드시는데 순환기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과다 섭취는 오히려 혈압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분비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양파의 혈당 조절 효과도 적정량일 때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과하게 먹으면 위장 불편감으로 인해 식사량이 줄어들고 이는 오히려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먹는 것이 좋을까요? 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양파는 반드시 식사 후에 먹어야 합니다. 공복 상태에서 양파를 먹으면 위산 분비가 과도하게 증가하여 속쓰림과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 소화기 학회의 연구 자료를 보면 공복에 자극적인 음식을 섭취한 시니어 그룹에서 위험 발생률이 약 40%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양파도 이러한 자극적인 음식에 포함됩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식사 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양파를 먹으면 음식물이 위벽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자극이 최소화된다고 합니다. 특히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 후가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조리 방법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정형외과 전문의에 따르면 생양파보다 익힌 양파가 관절 건강에 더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가열 과정에서 자극 성분은 줄어들지만 항산화 성분은 대부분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뜨거운 물에 10초 정도 데치는 것입니다. 호흡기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이 방법으로 양파의 매운맛을 내는 황화합물이 약 50% 이상 감소한다고 합니다. 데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양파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썬 다음 끓는 물에 넣고 10초에서 15초 정도만 담갔다가 건져내면 됩니다. 너무 오래 데치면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으니 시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니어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가 말하길 이렇게 데친 양파는 샐러드나 반찬으로 먹기에도 부담이 없다고 합니다.
매운맛이 줄어들어 식욕을 떨어뜨리지 않으면서도 영양소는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조리법은 볶거나 구워서 먹는 것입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양파를 올리브유에 볶으면 퀘르세틴의 체내 흡수율이 오히려 증가한다고 합니다. 지용성 영양소는 기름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가 잘 되기 때문입니다. 노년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양파를 천천히 볶으면 단맛이 나면서 부드러워지고 위장에 대한 자극도 최소화된다고 합니다. 특히 위가 약한 시니어에게는 볶은 양파가 가장 안전한 선택입니다. 국이나 찌개에 넣어 끓이는 방법도 좋습니다. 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양파를 오래 끓이면 수용성 비타민은 일부 손실되지만 퀘르세틴 같은 항산화 성분은 국물로 녹아나와 여전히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다른 음식과의 조합입니다. 심장내과 전문의에 따르면 양파는 단독으로 먹기보다 다른 식재료와 함께 먹을 때 더 안전하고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단백질 식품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고기나 생선, 두부 같은 단백질 식품이 위벽을 보호해주면서 양파의 자극을 완화시킨다고 합니다. 기름진 음식과의 조합도 권장됩니다. 내분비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견과류나 올리브유와 함께 양파를 먹으면 퀘르세틴의 흡수율이 최대 30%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시니어 피트니스 코치가 말하길 운동 후 양파를 먹는다면 반드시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함께 섭취해야 한다고 합니다. 운동 직후는 위장이 민감한 상태이기 때문에 양파만 단독으로 먹으면 속쓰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유제품과의 조합도 고려할 만합니다. 노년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양파를 먹기 전에 우유나 요구르트를 조금 마시면 위벽이 보호되어 자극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양파와 카페인을 함께 섭취하면 위산 분비가 과도하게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커피나 녹차를 마신 직후에는 양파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운 음식과의 조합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고추나 마늘처럼 자극적인 식재료와 생양파를 함께 먹으면 위장 점막에 이중 부담이 가해진다고 합니다. 이러한 세 가지 원칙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루 반 개 이하로 적당량만 먹고 식사 후에 먹으며 반드시 데치거나 익혀서 먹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백질이나 좋은 지방과 함께 먹으면 더욱 안전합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다양한 약물을 복용하고 계십니다. 이럴 때 양파 섭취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약물과 양파의 상호작용이 예상치 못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혈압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에 따르면 양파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어 혈압약의 작용을 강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국내 한 대학병원의 임상 연구 결과를 보면 혈압약 복용자가 생양파를 하루 100g 이상 섭취했을 때 혈압이 정상 범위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가 약 25%에서 관찰되었습니다. 심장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혈압이 과도하게 낮아지면 어지럼증, 현기증, 심한 경우 실신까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나 자세를 바꿀 때 이런 증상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그렇다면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양파를 아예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순환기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지만 양을 조절하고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권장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하루 40g 이하로 제한합니다. 이는 작은 양파 4분의 1 정도의 양입니다. 둘째, 반드시 익혀서 먹습니다. 셋째, 혈압을 정기적으로 체크하면서 변화를 관찰합니다. 노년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특히 칼슘 채널 차단제나 베타 차단제 같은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면 양파 섭취 전후로 혈압 측정을 해보는 것이 안전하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당뇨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의 경우입니다. 내분비내과 전문의에 따르면 양파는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당뇨약과 함께 복용하면 저혈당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당뇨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생양파를 하루 50g 이상 섭취한 그룹에서 저혈당 증상이 약 30% 더 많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인슐린이나 설폰 요소제를 사용하는 경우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저혈당은 어지럼증, 식은땀, 떨림, 심한 경우 의식 저하까지 일으킬 수 있는 위험한 상태라고 합니다. 시니어에게는 특히 낙상이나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을 위한 안전수칙입니다. 첫째, 양파는 식사와 함께 먹되 양을 30g 이하로 제한합니다. 둘째, 양파를 먹은 후 2시간 뒤에 혈당을 체크합니다. 셋째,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당분을 섭취합니다. 내분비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양파의 혈당 강하 효과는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처음 먹을 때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펴야 한다고 합니다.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에 따르면 양파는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의 작용을 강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국내 혈액학 학회의 보고서를 보면 항응고제 복용자가 생양파를 장기간 다량 섭취했을 때 출혈 시간이 평균 40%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작은 상처에도 출혈이 멈추지 않을 위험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심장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특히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예방을 위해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시니어라면 양파 섭취에 더욱 신중해야 한다고 합니다.
과도한 항응고 효과는 뇌출혈이나 뇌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항응고제 복용자를 위한 지침은 이렇습니다. 첫째, 하루 20g 이하로 엄격히 제한합니다. 둘째, 생양파는 피하고 반드시 익혀서 먹습니다. 셋째, 정기적으로 혈액응고 검사를 받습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특히 아스피린과 와파린을 함께 복용하는 경우라면 양파 섭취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해야 한다고 합니다. 위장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의 경우도 살펴보겠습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에 따르면 양파는 위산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위염이나 위궤양 치료 중이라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 임상 사례를 보면 위염 치료를 받으면서 생양파를 계속 섭취한 환자들의 치료 기간이 평균 2주 이상 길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위산 억제제의 효과를 양파가 상쇄시켰기 때문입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특히 양성자 펌프 억제제나 히스타민 차단제를 복용 중이라면 양파는 가능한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치료가 끝나고 증상이 완전히 사라진 후에 소량씩 다시 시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는 분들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양파 자체는 콜레스테롤 감소에 도움이 되지만 스타틴 계열 약물과 함께 복용하면 근육통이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부 연구에서 양파의 특정 성분이 스타틴의 근육 부작용을 약간 증가시킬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콜레스테롤 약을 복용 중이라면 양파는 소량만 먹고 근육통이 생기는지 관찰해야 한다고 합니다. 진통제나 소염제를 자주 복용하시는 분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정형외과 전문의에 따르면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와 양파를 함께 먹으면 위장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특히 이부프로펜이나 나프록센 같은 진통제를 장기 복용하는 시니어라면 양파는 최소량으로 제한하고 반드시 식후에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약물과 양파의 상호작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혈압약 복용자는 40g 이하로 제한하고 당뇨약 복용자는 30g 이하로 제한합니다. 항응고제 복용자는 20g 이하로 엄격히 제한하며 위장약 복용자는 치료 기간 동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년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두 가지 이상의 약을 복용하는 시니어라면 양파 섭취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합니다. 응급의학과 전문의와 소화기내과 전문의의 조언을 바탕으로 양파를 먹은 후 불편한 증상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상황별 대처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흔한 증상은 속쓰림과 소화불량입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에 따르면 양파를 먹은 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속이 쓰리거나 더부룩한 느낌이 든다면 위산 과다 상태라고 합니다.
이럴 때 첫 번째 대처법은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면 위산을 희석시키고 식도를 보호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 번에 200ml 정도가 적당합니다. 두 번째는 우유나 두유를 마시는 방법입니다. 노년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단백질이 위벽을 코팅해 주어 자극을 완화시킨다고 합니다. 다만 유당 불내증이 있다면 두유나 아몬드 우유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바나나나 감자를 먹는 것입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이런 음식들은 알칼리성이어서 위산을 중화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찐 감자 반 개나 바나나 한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증상이 지속된다면 제산제를 복용할 수 있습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일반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제산제를 용법에 맞게 복용하면 대부분 30분 내에 증상이 완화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복통이 생긴 경우입니다. 응급의학과 전문의에 따르면 양파로 인한 복통은 대부분 상복부에 나타나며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경미한 복통의 경우 따뜻한 물주머니를 배에 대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온열이 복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통증을 완화시킨다고 합니다. 편안한 자세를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고 옆으로 누우면 복부 압력이 줄어들어 통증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 자세를 10분에서 15분 정도 유지합니다. 하지만 통증이 심하거나 1시간 이상 지속된다면 병원에 가야 합니다. 응급의학과 전문의에 의하면 지속적인 복통은 위궤양이나 급성 위염의 신호일 수 있다고 합니다. 설사가 발생한 경우도 있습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에 따르면 양파의 황화합물이 장을 자극해 설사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는 시니어에게서 자주 나타납니다. 설사가 시작되면 가장 먼저 수분 보충을 해야 합니다. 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설사로 인한 탈수는 시니어에게 매우 위험하므로 물이나 이온 음료를 조금씩 자주 마셔야 한다고 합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면 오히려 설사가 악화될 수 있으니 30분마다 100ml 정도씩 나눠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노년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상온의 물이 찬물보다 장에 자극이 적다고 합니다. 음식은 당분간 죽이나 미음 같은 부드러운 음식으로 제한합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장이 안정될 때까지 이틀 정도는 자극적인 음식을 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설사가 하루에 5회 이상이거나 혈변이 섞여 나온다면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말하길 이는 심각한 장염이나 장출혈의 신호일 수 있다고 합니다. 어지럼증이 나타난 경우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에 따르면 양파로 인한 혈압 저하나 저혈당으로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어지럼증이 느껴지면 즉시 앉거나 눕습니다.
응급의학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낙상을 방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므로 무리하게 움직이지 말고 안전한 곳에서 쉬어야 한다고 합니다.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면 혈압을 측정해 봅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수축기 혈압이 90 미만으로 떨어졌다면 즉시 의료진에게 연락해야 한다고 합니다. 당뇨약을 복용 중이라면 혈당을 체크합니다. 내분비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혈당이 70 미만이면 즉시 사탕이나 주스로 당분을 보충해야 한다고 합니다. 15분 후 다시 측정해서 혈당이 오르지 않으면 병원에 가야 합니다. 두드러기나 가려움증이 생긴 경우는 알레르기 반응일 수 있습니다. 피부과 전문의에 따르면 양파에 알레르기가 있는 시니어는 드물지만 처음 먹거나 과다 섭취했을 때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가벼운 가려움증은 찬물로 씻고 항히스타민 연고를 바르면 됩니다. 피부과 전문의가 말하길 긁지 않고 차갑게 진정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얼굴이 붓거나 호흡이 곤란해진다면 즉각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응급의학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이는 아나필락시스라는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의 신호일 수 있다고 합니다. 가슴 두근거림이나 불규칙한 맥박이 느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장내과 전문의에 따르면 양파와 약물의 상호작용으로 심장 박동이 불안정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럴 때는 즉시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심호흡을 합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천천히 깊게 숨을 쉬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심박수가 안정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증상이 5분 이상 지속되거나 가슴 통증이 동반된다면 바로 구급차를 부르거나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심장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이는 부정맥이나 심근경색의 초기 증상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병원에 꼭 가야 하는 위험 신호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제시한 기준에 따르면 다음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지체 없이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첫째, 심한 복통이 2시간 이상 지속되거나 점점 더 악화되는 경우입니다. 둘째, 피를 토하거나 검은색 변을 보는 경우입니다. 셋째, 설사가 하루에 5회 이상이거나 탈수 증상이 있는 경우입니다. 넷째, 어지럼증과 함께 의식이 흐려지거나 말이 어눌해지는 경우입니다. 다섯째, 호흡 곤란이나 얼굴 부종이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여섯째, 가슴 통증이나 불규칙한 맥박이 5분 이상 지속되는 경우입니다. 노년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시니어는 증상이 급격하게 악화될 수 있으므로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참지 말고 바로 병원에 가는 것이 안전하다고 합니다. 병원에 갈 때는 먹은 양파의 양과 시간, 복용 중인 약물 목록, 나타난 증상과 시작 시간을 메모해 가면 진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말하길 이런 정보가 정확한 진단과 치료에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이제 양파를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실전 식단을 알아보겠습니다. 노년내과 전문의와 시니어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가 추천하는 일주일 식단 계획입니다. 월요일은 볶은 양파로 시작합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에 따르면 한 주를 시작할 때는 가장 부드러운 조리법이 좋다고 합니다. 양파 4분의 1을 얇게 썰어 올리브유 한 스푼에 약한 불로 10분간 볶습니다. 시니어 피트니스 코치가 말하길 볶은 양파는 단백질 반찬과 함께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두부나 생선구이 위에 볶은 양파를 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조리 포인트는 색이 투명해질 때까지 천천히 볶는 것입니다. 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양파가 캐러멜화되면서 자극 성분은 줄어들고 단맛은 증가한다고 합니다. 점심 식사 후에 먹으면 가장 안전합니다. 화요일은 양파 된장국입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국물 요리는 양파의 영양소를 국물로 우려내면서도 자극은 최소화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멸치 육수 3컵에 된장 한 스푼을 풀고 양파 4분의 1을 넣어 끓입니다. 노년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된장의 유산균과 양파의 퀘르세틴이 만나면 장 건강에 시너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끓이는 시간은 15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너무 오래 끓이면 영양소가 파괴되지만 너무 짧으면 자극 성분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두부와 애호박을 함께 넣으면 더욱 좋습니다. 수요일은 데친 양파 샐러드입니다. 시니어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에 따르면 주 중반에는 가벼운 식단으로 위장을 쉬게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양파 4분의 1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고 끓는 물에 10초 정도 데칩니다. 내분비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이 방법이 매운맛은 제거하면서 영양소는 최대한 보존하는 최적의 방법이라고 합니다. 데친 양파에 방울토마토, 오이, 삶은 달걀을 함께 섞습니다. 드레싱은 올리브유와 레몬즙을 2대1 비율로 섞어 사용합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좋은 지방과 함께 먹으면 퀘르세틴의 흡수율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목요일은 양파 달걀찜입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달걀의 단백질이 양파의 자극을 감싸주어 위장이 약한 시니어에게 특히 좋다고 합니다. 양파 8분의 1을 잘게 다져 달걀 2개와 물 반 컵을 섞습니다. 노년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양파의 양을 적게 하고 잘게 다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약한 불에서 10분간 쪄냅니다. 여기에 참기름 몇 방울을 떨어뜨리면 풍미가 좋아지고 소화도 더 잘 됩니다. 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부드러운 질감 덕분에 치아가 약한 시니어도 쉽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금요일은 양파 닭가슴살 볶음입니다. 시니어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에 따르면 주말을 앞두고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체력 보충에 좋다고 합니다.
닭가슴살 100g을 먹기 좋게 자르고 양파 8분의 1을 함께 볶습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동물성 단백질이 양파의 혈관 확장 효과를 적절히 조절해준다고 합니다. 간은 소금과 후추로 가볍게 하고 마지막에 참깨를 뿌립니다. 정형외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이런 조합이 근육 건강과 관절 건강에 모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녁 식사로 적당합니다. 토요일은 양파 호박죽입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주말에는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는 죽 종류가 좋다고 합니다. 애호박 반 개와 양파 8분의 1을 잘게 썰어 쌀 반 컵과 함께 끓입니다. 노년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죽의 형태로 먹으면 양파가 완전히 무르면서 소화 부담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물은 쌀의 7배 정도 넣고 30분 이상 푹 끓입니다. 내분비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오래 끓인 양파는 혈당 상승도 완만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아침 식사로 먹으면 하루를 가볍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일요일은 휴식일입니다. 시니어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에 따르면 일주일에 하루는 양파 섭취를 쉬어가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몸에 누적된 자극을 완전히 배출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날은 양파 대신 당근이나 브로콜리 같은 다른 채소로 대체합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다양한 채소를 번갈아 먹는 것이 영양 균형에도 좋고 특정 식품에 대한 부담도 줄여준다고 합니다. 이 식단의 핵심 원칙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하루 양파 섭취량은 40g을 넘지 않습니다. 둘째, 반드시 익혀서 먹습니다. 셋째, 단백질이나 지방과 함께 먹습니다. 넷째, 공복을 피하고 식사 중이나 식후에 먹습니다. 노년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이 네 가지 원칙만 지키면 양파의 건강 효과는 누리면서 부작용은 피할 수 있다고 합니다. 추가로 알아두면 좋은 보관 방법도 있습니다. 소화기내과 전문의에 따르면 양파를 자른 후 냉장 보관하면 자극 성분이 더 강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한 번 자른 양파는 가능한 그날 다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보관이 필요하다면 밀폐 용기에 넣어 이틀 이내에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 이상 보관하면 영양소도 손실되고 자극도 강해집니다. 양파를 구매할 때도 주의점이 있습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에 의하면 너무 크거나 오래된 양파는 매운맛이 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중간 크기의 껍질이 단단하고 윤기나는 것을 선택합니다. 껍질을 벗겼을 때 물기가 있거나 냄새가 심하면 신선하지 않은 것입니다. 노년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신선한 양파일수록 영양소도 풍부하고 자극도 적다고 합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양파는 분명 건강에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시니어에게는 섭취 방법이 더욱 중요합니다. 생으로 과다 섭취하면 독이 되지만 적절히 조리해서 적정량만 먹으면 약이 됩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가 말하길 양파의 진짜 가치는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올바르게 먹는 데 있다고 합니다. 하루 40g 이하를 익혀서 식사와 함께 꾸준히 먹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노년내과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정량과 방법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부작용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적절히 대처하십시오. 응급의학과 전문의에 의하면 시니어는 증상 악화 속도가 빠르므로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참지 말고 병원에 가야 한다고 합니다. 건강은 좋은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방법으로 먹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양파를 안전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일주일 식단을 따라해 보시고 몸의 변화를 관찰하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및 몸이 먼저다 채널 주인 레인에게 응원 댓글 달아주세요.